안녕하세요. 석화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닷가 view와 초고층 마천루로 주목받고 있는 부산 해운대구 우동에 위치한 해운대아이파크 육십 평 A타입 현장 부분 인테리어 후기를 준비했어요. 먼저 평면도예요. 해운대아이파크 현장은 다양한 구조로 된 것이 특징이죠. 육십 평 A타입의 경우 현관, 복도, 거실, 주방, 세탁실, 안방, 파우더룸, 욕실, 입구방 두 개소, 공용 욕실로 된 구조예요. 그럼 육십 평 A타입 큰 평수 현장 속으로 랜선 집들이를 떠나볼까요? 출입문을 열고 나면 전실부터 길게 현관이 있어요. 현관은 측면 신발장 부분만 필름 시공해 깔끔한 분위기를 담았고 출입 중문 바닥 타일은 그대로 유지했어요. 복도예요. 두 개소 입구방이 붙어있고 앞쪽으로는 거실로 이동하는 통로가 있어요. 복도부터는 실내 도어와 유사한 애쉬 컬러 마루로 실내 분위기를 변경했어요. 거실은 양면창으로 된 것이 특징이에요. 넓은 공간 기역자 양면창을 중심으로 바닥, 벽, 천장 조명까지 마감재 변화를 주었어요. 특히 바닥은 프리미엄 강마루인 구정마루로 시공했어요. 도어 및 기존 마감재 색과 유사해요. 벽지의 경우 전체 화이트 단색 실크지예요. 바닥 마루와 함께 모던한 공간을 연출했어요. 기타 아트 월 천장 조명까지. 넓은 공간 다채로운 변화를 통해 가족 구성원을 위한 따뜻한 공간을 완성했어요. 거실 맞은편에 위치한 주방이에요. 단독 아일랜드 포함 십일자 구조로 레이아웃이 참 효율적이에요. 또한 양 벽면도 가전장으로 활용해 넉넉한 수납 공간이 장점이에요. 색상은 모두 무광 화이트로 제작해 바닥재와 컬러 매치도 잘 되어 있어요. 조금 전 살펴본 거실 양면창 중 좌측이에요. 좌측 빈 공간을 식사 공간으로 활용할 예정인데요. 이러한 식사 공간은 두 가지 장점이 있어요. 주방 전체를 가구 가전을 배치할 수 있으며 창호 쪽 뛰어난 view에서 식사가 가능해요. 해당 공간은 전체적으로 세련된 펜던트 조명도 설치해 인테리어 포인트도 담았어요. 자, 이제 룸으로 이동해 볼까요? 해운대 아이파크 육십 평 A타입 현장은 안방과 입구방 두 개로 총 세 개소 룸이 있어요. 먼저 독립된 안방을 볼게요. 안방은 부부공간, 파우더룸, 욕실로 이어지는 구조예요. 거실과 동일하게 도배와 강마루를 시공했고 입주 후 가구 배치를 통해 아늑한 공간으로 완성해줄 예정이에요. 측면 파우더룸을 지나 욕실로 이어져요. 두 공간은 크게 손대지 않았어요. 입구방은 복도 기준 나란히 붙어 있어요. 도어를 제외한 실내와 동일한 구정마루, 디아망 실크지를 시공했어요. 입구방은 동일한 컨셉으로 마감했어요. 이제 가족 구성원 힐링 공간 메인 욕실을 볼까요? 타일, 도기 상태 등이 좋은 경우가 많아 욕실은 부분 공사를 많이 진행해요. 이번 현장도 부분적 변화를 통해 입주할 수 있게 도와드렸어요. 한국의 맨하탄으로 불리는 마린시티 초고층 마천루 해운대 아이파크 인테리어 현장이었어요. 감사합니다.